안녕하세요. 채쌤입니다. 오늘은 레이어 스타일에 있는 엠보싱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엠보싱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 간단하게 레이어 스타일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커피라는 글자에다가 엠보싱 효과를 줘볼게요. 그러면 스타일에 가면 되죠. 스타일에 가서 클릭 두 번 하면 이런 옵션이 하나가 나옵니다. 여러분, 엠보싱은 여기 있습니다. 벨벳 엠보싱이라고 있죠. 클릭을 하면 바로 두께감이 있는 이렇게 글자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엠보싱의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검정색과 흰색이 들어가서 마치 덩어리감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엠보싱 같은 경우에 다음 클릭을 해보세요. 옵션인데 클릭할 때 약간씩 변경이 되죠. 음, 엠보싱 클릭을 해보세요. 클릭할 때마다 약간 모양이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기본 엠보싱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살짝 기본값만 줘도 돼요. 여기는 분포도 사이즈인데 올리면 이렇게 되죠. 되고, 그리고 여기 중요한 부분 여기 각도인데, 각도 클릭을 하면 그 밝고 어두움이 이렇게 다르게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변경이 돼요. 이걸 어떻게 클릭, 클릭 어떻게 이동하느냐에 따라서 검정색과 흰색의 부분이 약간씩 달라지죠. 여러분 보세요. 달라지죠. 그리고 여기는 그 어두울 때 검정색, 밝을 때 흰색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밝은 색을 흰색으로 해주고 어두운 색을 검정색으로 해준 건데, 여기 색상을 여러분이 직접 바꿀 수도 있습니다. 나는 검정색이 싫다 하시면 클릭을, 하, 클릭을 하시면 다른 색으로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죠. 약간 이 색으로 파란색인데 약간 어두운 파란색, 그리고 여기는 흰색인데 지금 밝은 부분이죠. 그럼 여기는 약간 노란색으로 바꾸고 싶다. 그럼 약간 노란기가 있는 그 색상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모드에서 지금 블렌딩의 스크린으로 돼 있는데 스크린도, 스크린을 다른 옵션, 다른 옵션으로 바꿀 수가 있죠. 노멀로 해주면 좀 더 진해지고 스크린으로 해주면 약간 이게 약간 연해집니다. 차이점이. 노란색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약간 연한 상태에서 들어가죠. 그래서 나는 좀 더 이쪽 이 부분을 좀 진하게 주고 싶다 하시면 스크린이 아니라 노멀로 바꿔주시면 좀 더 진한 노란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은 음, 스크린으로 돼 있죠.
그러면 일단 엠보싱 이것만 클릭을 해도 간단하게 글자가 덩어리감이 있는 이렇게 글자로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마치 좀 더 뭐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느낌 나게 하려면 엠보싱 아래에 있는 텍스처라는, 텍스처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클릭을 하면 바로 효과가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 있는 패턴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에서 뭐 적당한 패턴 선택을 해주시고 클릭을 하면 거친 느낌의 어떤 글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사이즈를 올려버리면 좀 더 진해지고 내려버리면 연해지죠. 좀 더 거친 느낌을 조금 살짝 주고 싶다 하시면 숫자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여기를 좀 더 진하게 주고 싶다 하시면, 좀 더 거친 느낌을 강하게 나가, 강하게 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내리면 이건 크기, 크기 값이죠. 기본값 백 됐습니다. 이것만 효과만 줘도 어떤 커피라는 글자가 덩어리, 덩어리감이 느껴지고 약간 거친 느낌의 커피를 만들 수가 있죠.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선 주고, 선색은 뭐 일단 빨간색으로 주고, 빨간색이 아니라 좀 더 연한 색으로 줘볼게요. 주고, 그 다음에 그림자 사이즈 너무 너무 그림자가 너무 진하다 생각되면 사이즈 값을 올려주면 약간 그림이 흐릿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글자도 만들 수가 있죠. 여기는 흰색, 이런 글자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또 다른 또 예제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 다 했으니까 일단 삭제해버리고 이번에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액자가 있고 그 안에 사진이 있는 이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사진이 필요하겠죠? 적당한 사진을 가지고 와 볼게요. 사진이 이 사진 가지고 와 볼게요. 먼저 이거 쉐입이죠? 먼저 네모 박스 선택을 해주시고 옵션에서 총 세 개의 옵션이 있는데 쉐입 같은 경우는 드래그만 하면 새로운 레이어 하나가 만들어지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사진에 보시면 여기가 잘라져 있죠? 그래서 pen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 pen tool의 옵션은 패스랑 쉐입 있는 쉐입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옵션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겹치는 면 빼기죠. 클릭을 해서 클릭된 상태에서 Shift를 누르면 이게 사십오 도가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주시고 연결, 연결 됐죠? 그러면 이쪽 부분을 이렇게 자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펜으로 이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네모 박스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옵션에서 하나, 둘, 세 번째 겹치는 면 빼기죠. 그리고 겹치기 해주시고 패스에 가서 검정색 패스죠. 여기 선택을 하셔가지고 컨트롤 T, 그리고 나 정확하게 이걸 사십오 도 돌리고 싶다 하시면 여기 각도에다가 사십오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사십오 도 이렇게 회전이 되죠. 그리고 엔터 해주시고, 그리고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네, 이미지 필요 없으니까 닫기 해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클리핑 마스크를 해줍니다. 클리핑 마스크는 됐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라인인데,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또 쉐입에서 네모 박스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줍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스타일에 가서 선, 선색은 선택을 해주시고, 선색인데 여기를 약간 인사이드로 해야지만 딱 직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중심 옵션, 여기 옵션에서 인사이드로 바꿔주시고, 여기 색상을 흰색으로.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는데 오케이 해주시고, 그러면 파란색이죠. 그래서 여기 옵션에 보시면 opacity랑 필이랑 있는데, 그래서 다른 점이 어떤 거냐면 스타일에서 이 여기 opacity를 영으로 해버리면 스타일과 그 네모 박스 도형이 다 같이 투명도 영으로 변경이 돼버리죠. 그런데 아래에 있는 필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네모 박스만 투명도 영이 되고, 여기 레이어 스타일은 그대로 백 퍼센트 됩니다. 백 퍼센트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내려버리면 안에 있는 박스는, 파란색 박스는 투명도 영이 되지만 그 레이어 스타일 같은 경우는 그대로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내려버리면 마치 이렇게 선만, 라인만 있는 것처럼 우리가 볼 때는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리핑 마스크 해주시고 됐죠? 그리고 이 부분 네모 박스 선택을 해주시고 색상은 제가 똑같이 쓰고 싶으면 찍어주면 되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리핑 마스크 됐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스타일에서 그림자만 주면 되겠죠? 여기에다가 클릭 두 번 그림자, 그리고 사이즈 값 살짝 올려줘야지만 그래야 흐릿하게 되죠. 그리고 그림자가 너무 진하다 생각되면 여기 opacity 값을 투명도 좀 내리면 됩니다. 되죠? 그리고 여기도 그림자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스타일 그대로 복사해 주면 되겠죠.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 에프엑스가 따라오, 따라오죠. 그때 마우스 먼저 놔둡니다. 그러면 스타일이 복사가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우리 저번 시간에 그거 레이어 스타일 그림자를 이용을 해서 이런 액자가 있는 이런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